그거는 그냥 우리가 모르는 그냥 갖다 놔 가지고
대구가 가진 장점을 바탕으로 대구에서 이 프로젝트가 첫째 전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물이 필요합니다. 그걸 미리 준비를 하자는 그런 취지로 먼저 방문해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뜻입니다. 앞으로 이것이 무탄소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이게 사고날 확률과
통합 신공항 일대의 경북지역 SMR 사업
제 이의 도심으로
제 비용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출 수 대사가 대구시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의.
두 번째 물이 필요합니다. 지금 소형 모듈 원자로는 기존의 대형 원자로와는 달리 안전성과 유연성이 뛰어나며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무탄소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이게 사고 날 확률은 십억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당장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교통사고로 사망할 확률보다 훨씬 적은 그런 확률입니다. 성공적으로 건설이 되면 우리 신공항 첨단산업단지 내에 청정에너지를 공급하는 기반시설로서 대구 경북 지역 발전의 중요한 모멘트를 마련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지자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가 가진 장점을 바탕으로 대구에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미리 이렇게 준비하는 이유는 지금 수도권에서 정부나 업계에서 발표한 반도체 혁신 클러스터를 지금 발표는 해놓고 진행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그 진행을 시키려면 첫째 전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물이 필요합니다. 전기도 될 방안도 없고 물도 공급할 방안도 지금 수도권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는 그걸 미리 준비를 하자는 그런 취지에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대구 경북이 통합이 되면 대구 경북이 한반도 제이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한국수력원자력 황규호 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군위 군수님과 군위 우리 박장식 의원님이 주민들에게 잘 좀 설명을 해서 수용성을 높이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것이 대구 경북이 한반도 제이의 도시에 거듭날 수 있는 전력의 공급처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